우리 농민들한테 진짜 필요한 것은 이거야. 이렇게 시, 저 신소재가 오면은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해야 돼.
음, 음, 음.
삼월달에 심어갖고 사월에 이게 나온 거야.
어.
이거 자랑 얼마나죠? 이 포토오고 지랄이요. 이렇게 해야지. 안 그래요?
<laughs>
그러잖, 그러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봉춘입니다. 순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생강입니다. 생강. 생강 싹이 지금 올라왔는데 하우스 안에다가 삼월 이십오일 정식을 하였고 지금 사월 이십오일부터 발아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종자는 토종 종자예요. 토종 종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멀칭을 한 겁니다. 어, 이게 이제 비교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어떤 비교냐? 자, 요건 이제 같은 토종 종자입니다. 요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없죠? 없어. 뭐가 났어?
네, 안 보여요.
없죠. 어, 없죠.
네.
요거는, 요것도 똑같은 날 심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 싹이 없죠? 발아가 안 됐어요, 아직. 같은 종자고요. 같은 종자, 같은 품종을 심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볏짚에다가 한 거는 지금 발아가 안 됐는데, 이렇게 멀칭을, 뽁뽁이, 멀, 뽁뽁이를 이용한 멀칭에서는 지금 발아가 됐습니다. 보통은 발아하려면은 사십이, 사십 일, 사십오 일 이상 걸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한 달 만에 이제 발아가 됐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싹이 많이 났습니다. 그러면 왜, 어? 이거 뭐 빨리 발아되면은 뭐가 좋을까 하면은 생장 기간이 길다는 거예요. 재배를 오래 할, 한다고 해서 그러면 수확량이 많아? 많습니다. 많아져요. 생강 같은 경우는 재배 일수가 늘어날수록 수확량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하우스에다가 재배를 하고 또 이렇게 멀칭을 했을 때 효과가 좋은 듯 해서 이제 처음에 테스트로 한 건데요. 어, 볏짚하고 이렇게 뽁뽁이 멀칭하고 비교 실험을 해본 겁니다. 이렇게 했는데 일단은 뽁뽁이 멀칭이 훨씬 더 빨리 발아가 됐다라는 거. 얼마나 차이 날지는 실증을 해봐야 되겠지만 우선 한 달, 한 달가량 먼저 싹이 나서 음, 이렇게 이제 발아가 됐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지금 이제 그동안에 생강밭에는 볏짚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근데 볏짚을 하면은 물론 이제 여름에 지온을 낮추고 풀을 덜 나게 하기 위해서 볏짚을 사용을 하긴 했는데, 어, 볏짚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을 하려면 힘듭니다. 좀 이거 뿌리는 것도 힘들고 바람에 날라댕기고 주스러 댕기고 뭐 하려고 하면 인건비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근데 그런 볏짚보다도 더 효과가 좋으면서도, 어, 볏짚을 대체를 하면서 볏짚을 대체를 하면서 이렇게 조금 더 효과가 좋은, 어, 멀칭이 있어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뭐 이제 생강 농가분들이 이제 잘 사용을 한다면은 아무래도 도움이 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이게 그러면 지금 삼월 이십오일 날 찍어, 심어갖고
어. 그렇지. 심어가지고, 예, 사월 이십오일 날 나왔어.
전체적으로 발화는 다 됐네요.
예, 어때요?
그럼 이게 보통은 그러면 몇 월 달에, 아,
원래 사월달에 심는 거예요. 근데 노지는 사월달에 심는데 내가 이거를 삼월달에 심었어요.
예. 삼월 이십오일.
예, 야, 야, 꼭, 저, 뭐야, 그 에어볼로.
어. 어, 어,
예.
에어볼로. 자, 저, 저쪽에 또 있어.
어.
가보면.
어. 아, 저 옆, 옆에 볏짚 해놓은 거는.
또 있어. 이건, 이건, 이건 또 이제 실험을 한 거야.
그러면 같은 날짜 심은 건가요?
그렇죠. 근데 얘는 안 나와.
아,
얘는 시방 안 나오고 있어. 이렇게 떠들어 보면 아직도 안 나와. 예? 안 나잖아요.
음,
에어볼은 빨리 나왔잖아. 그러면 한 달 빠르면 얘는 작년에도 오셔가지고 그 저 촬영했지만 한 달 늦게 캐도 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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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러니까 우리 집에 가서 내가 또 보여줄 거야. 내가 증명을 해줄 거야.
음.
그럼 한 달, 한 달 늦게 심고, 아니, 일, 일찍 심고, 한 달 또 늦게.
일찍 심고, 일찍 심고 늦게 캐고 수확하고.
그럼 실제로는 거의 한 오십 일, 육십 일 정도는 더 재배가 되는 거네요.
얘네들이 엄청나게, 엄청난 그 수확량이 나와요.
어, 크기가 엄청 커지겠네요.
당연하죠.
와.
어,
그 세포, 세포 분열을 내가 일 킬로그램까지 했어요.
음.
어,
음.
하고 올해 목표가 일 점 오 킬로그램 목표.
일 점 오 킬로그램.
예. 어때요? 가능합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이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 잘하면.
일 킬로그램, 아, 일 점 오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음.
한 포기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음. 그럼 원래 그럼 평균이 몇 킬로예요?
원래 팔백에서, 팔백에서 일 킬로그램.
팔백에서 일 킬로.
근데 일 점 오 킬로그램만 어마어마한 양이 나와요.
아,
음, 일반 농가는, 일반 농가가 보통
최고 잘 됐다고야, 팔백 그램.
팔백 그램. 그러니까 평균,
음.
근데 나는 일 킬로그램가 나왔어, 작년에.
그럼 진짜, 어, 예.
예.
근데 올해는 일 점 오 킬로그램 내가 삼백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내가 장담해.
음.
그걸 내가 증명, 증명을 해드릴게.
음, 음, 음.
그럼 진짜 두 배인데요. 와.
근데 볏짚, 확실히, 근데 왜 볏짚에다가 해놓은 거는 안 나와버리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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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멀었어요. 이것도 아직 멀었어. 지금 이게, 여기가 사실은 이게 시방 목표야. 야, 야, 야가. 야가. 여기 시방 들어있어. 아직 안 나왔잖아. 출연 안 했잖아요.
음.
예.
여기, 여기 시방 종자가 들어가 있어요.
어,
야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시방 목표야.
음.
에어볼.
음,
얘는 속에는 까만 것, 위에는 하얀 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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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면 풀도 안 나오고 지온도 그렇게 여름에 안 오르겠네요.
풀이 안 나. 안 올라요.
어,
어때요? 어때요? 좌우가 또 틀려.
어.
음.
그러면 이거는 며칠 날 심은 거예요?
똑같이 심었어요.
아, 똑같죠.
이십오 일 날?
어, 근데 얘는 안 나왔어.
예.
왜냐면 이건 개량종. 쟤는 토종.
아, 그 토종.
토종이 빨라.
어. 아, 토종이 더 빨리 올라와요?
빨라요.
어,
그 토종도 일 킬로그램까지 내가 세포 분열 시켰어, 작년에.
예, 예.
예, 예.
그러시.
올해 내가 시킬 거야, 또.
음.
음,
어때요?
진짜 가능하실 것 같아요. 어우, 성공.
아, 작년에 와서 봤잖아요.
예.
음.
어, 유튜브 찍었잖아요, 작년에.
네, 네.
그렇죠. 어.
내가 이거 한다니까요?
오,
나 이거, 이거 하는 사람이야, 내가. 이거 내가 지금 뭐요. 내가 농, 농사, 그 우리 농민들한테 이걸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이건 가능해.
음, 간격이 이제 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예, 그, 그렇게 만들어요.
어, 어.
그 다음에 야는, 야는,
이제 검정 멀칭은 이제 네 줄 재배고, 어, 토종이고.
쟤는 토종. 얘는 개량종.
어, 근데 원래 개량종은 토종보다는 좀 싹이 늦게 올라오고.
늦게 올라오고, 그 대신에 크게 만들 거야.
어. 아, 더 크게?
작년에 세포 분열을 시켰어, 일 킬로그램까지.
예.
그럼 다 두껍게 만들 거야.
음,
그러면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나와요.
어,
하나가.
어, 어.
이게 하나가.
음, 어,
그래서 얘를 갖다 넓힌 게 그거야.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음,
그러면 엄청 크잖아, 이렇게. 그러면 얘가 두꺼워.
음,
작년에 요만한 거 쓰면 올해는 요만해요. 이걸 만드는 거야, 내가.
어,
목표가 그거야.
음,
예?
더 크고.
에어볼이가 가능해. 에어볼이라.
음,
어,
그래서 나를 갖다 홍보 돈 많이 줘야 돼.
음, 음, 음.
예? 아니, 웃지 말고 사장이 많이 줘야 한다고, 나를.
알겠어요. 정말.
이거 뭐 이렇게 선전을 해주면 나를 돈 많이 줘야 한다고. <laughs> 좀 찍어요, 찍어. 빨리 얘기해. 아니, 아니, 유튜브에 싫은 게, 시방, 유튜브 다 찍잖아.
어,
저, 사업하는 사람 사기꾼들이요.
어, 음.
사자가 붙었어. 아싸 얘기세요.
<laughs> 어, 어,
<laughs> 일단, 그, 그, 이제 농담이고, 사실은 농담이고요. 이 에어볼은 틀림없이 됩니다.
어.
내가 장담했잖아, 작년에. 이거 딱 왔길래 이건 된다, 내가 그랬어.
음,
내가 사백만 원 쳤어요, 작년에. 내가 왜? 된다, 이거 말이요. 별짓을 다 해봤어, 내가. 우리 농민들한테 진짜 필요한 것은 이거야. 이렇게 시, 저 신소재가 오면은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작년에,
어, 작년에 하고 또 올해 또 가져갔어.
작년에 하우스 비가림으로 해서 생강 재배 실험을 했더라고요. 그,
나한테 있어. 저거, 저거, 저거.
아, 여기서 옆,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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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옆, 음, 음.
저거, 여기, 여기, 일로 나와. 이제 저거, 저기라니까, 저기.
어디?
아, 저기 하우스. 저거 재배했다니까.
아, 작년에?
그럼, 아이, 나한테 물어, 얘기를 나한테 물어봐야 한다니까. 기술원이고, 청, 청이고는 나한테 물어봐야 그래야 답이 다 나와.
어, 어. 아.
에?
<laughs>
요 왕궁에서 요거, 요번에 요거, 요거 삼십만 원 받았어. 두 시간 해주는데. 원래? 내 거짓말 아니야.
아니, 보통 그 기후센터나 아니면 이제 뭐, 어.
왕궁농협에서. 길센터는 좀 싸. 근데 농협은 비싸.
아, 그래요?
네, 농협은 내가 마음대로 내가 불, 부를 수가 있어.
<laughs>
근데 길센터는 정해져 있어. 교수들은 얼마, 일반 그 농민은 얼마 이렇게 정해져 있어.
네네. 음,
근데 안 가, 내가.
안 가. <laughs> 에? 내가 삼십육 년간 여기 투자했어요.
음,
그러면 삼십육 년이면 말이 우리 애기 이만했을 때 내가 여기 와갖고 시방
음,
네.
어른이 됐어. 시방 마흔한 살이요.
음,
우리 큰놈이. 원래 장난 아니라니까.
음.
그렇잖아요.
네.
뭐 잘 나간다니까.
멋지세요.
아, 잘 나간다니까.
<laughs> 네.
<laughs> 우리 사장만큼 잘 나가 내가. <laughs> 사장만큼은 아니래도,
사장, 사장님보다 더 잘 나가시는데요?
저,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내가 봐도.
사장만큼 아니래도 내가 잘 나간다니까.
<laughs>
<laughs> 근데 아이 사장이 십 퍼센트 안 주네. <laughs> 어쩌 <laughs> 재밌잖아요.
그게.
음, 네, 네.
우리는 재밌게 해요.
예.
일을 해도 재밌게 하고 사업을 해도 재밌게 해요.
음, 음,
농장에 와서 봐라 이거요. 오늘 또 마찬가지요. 이 찍으려면 농장 와서 찍어라.
음,
음,
농장 와서 봐야 할 거 아니야. 난 그거지. 내가 백날 입으로 해봐야 안 돼. 안 해.
음,
내가 안 해. 와서 농장 와서 봐. 갖고 시, 실전을 봐. 견물생심이라고 와서 봐야 돼.
음, 음.
예? 맞죠? 내 말이 맞죠?
예. 네.
이게 어떻게 이상하게 맞는다니까. 에어볼 그, 그쪽 오고 나오고.
음, 음, 음.
나 하는 거 보고 요거 와서 보면 놀래.
그, 여기 농사 짓는 분들이, 이제 기존 생강 농사 짓는 분들이 이제 놀래는 게 뭐 갖고 놀래는 거예요?
어. 에어볼을 이렇게 하니까 이게 빨리 나오더라.
음, 음, 음,
당신들은 몰랐잖아 그걸. 내가 했잖아. 내가 보여줬잖아. 이렇게 보여주잖아.
음,
에? 그렇죠? 우리 사장도 와서, 와서 우리 사장도 이게 이렇게 나온지 몰랐잖아.
빨리 나오는 걸? 어, 어. 그쵸. 그러면 노지 거는 빨리 심을 수 있을까요?
예. 노지도 빨라요.
아니, 아니, 그, 시, 빨리 심을 수 있을까?
빨리 심을 수 있어. 사월 초에.
사월 초에? 보통 일반적으로는 오월 초경에 이제,
사월 초에서 오월 초까지 한 달간.
어,
근데 얘는 빨리 심을 수 있어.
사월 초에.
예.
음,
작년에 봤잖아요. 어마어마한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어.
에어볼로 한 거 봤잖아요.
그게 갈대밭이었지, 뭐 생강밭이었까니. <laughs> 그게.
이게 무슨 뭐 생강밭이오, 이게 뭔, 뭐 대나무밭이 그랬잖아요. 놀랬어. 사람들 다 와서 우리
맞아, 맞아. 어.
음.
농장 보고, 아, 지금도 요거 저, 요거 저 뭐요, 그 저 김영철이 그 동네 한 바퀴 있잖아요. 백사십삼 일 그 딱 인터넷, 저 인터넷 들어가면 나와. 내가 우리 농장 나와.
음,
백사십삼 일. 아, 내가 그냥 스타 됐다니까. 진작 붙어 나왔어. 나 여섯 시 내 고향 뭐, 그 최불암 나오는 그 저 뭐요, 그까지 다 찍었어서 우리 농장에서 오천 평 농장에서 이 그 어마어마했어.
어.
이제 전화를 하여 서로. 조금 내가 열 살만 덜 먹었어도 할 판인데. 우리 사장만 같으면 내가 할 판인데.
아니, 지금도 충분하신데요.
제일 모리면 칠십이라니까. 아, 이거, 이거 이천만 원 발로 쓴 게 시방 젊게 보이는 거요.
아니, 그것뿐 아니라 모습이, 예, 되게 젊으신데요?
운동을 많이 하잖아.
아, 예,
운동을. 진짜 운동 많이 해요. 자전거 타고 한 시간씩 해. 그걸 유산소 운, 근력 운동하고.
예,
보통 이 젊은이들하고 내가 안 져요.
음,
그런 것 같아.
힘은 아니, 힘은 안 딸려, 누구한테도.
예, 예.
젊은이들 내가 꽉 잡을 수가 있지. 근데, 이제 나이 들은 게 안 되겠더라고. 근데 우리 사장도 운동 많이 하여. 뱃살 좀 빼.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우리 안 되겠다.
알았어. 맛있는 거 여기 뭐야.
자, 맛있는 거.
속이 멀어.
그러니까.
<laughs> 갑시다. 아이, 가요.
예.
자, 야, 땡.
<laughs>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끊어요. 갑시다.
<laughs>